안녕하십니까. 저는 젊은 애셋 아빠 자유시민교육 대표 김상종입니다. 네, 저는 헌법재판소의 고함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 헌법재판관들한테 고합니다. 특별히 법 앞에 양심을 따라 판결하실 네 분의 재판관님들에게 이 말씀을 올립니다. 지난 1월 헌법재판소는 국민만을 보고 판결하겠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헌법재판관님들께서는 국민을 보지 마시고 자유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헌법에 따라 헌정 질서를 수호해 주시기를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민주당은 윤 대통령의 12.3 비상계엄을 내란이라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민주당의 이러한 주장은 전혀 설득력이 없습니다. 지난 2년간 있었던 20여 건의 탄핵소추 의결, 탄핵소추의 본래 목적에 따라 사용한 것이 아닌 민주당은 단순 정적 제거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으며 이번 대통령 탄핵소추 의결도 마찬가지로 정적 제거가 그 목적이었습니다. 이것이 계엄 전까지만 해도 헌재가 탄핵 심사를 하지 못하도록 헌재 재판관들을 미추천하고 직무정지를 최대한으로 연장시키려고 했던 민주당이 의도한 바이며 대통령의 취임 전부터 계엄 직전까지 무려 180회, 몇 번이요?
180회!
무려 180회에 육박하는 탄핵 집회가 열렸다는 것이 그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이것이 다름 아닌 내란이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수사와 구속기소의 과정은 어땠습니까? 서울중앙지법이 공수처 영장을 16차례나 계속해서 기각했다는 것. 몇 차례요? 16차례나 계속해서 기각했는데 법원은 공수처의 내란죄 수사권에 대해 의문을 가졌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런데도 계속해서 영장을 기각당하자 공수처는 서울 서부지법으로 달려갔습니다. 서울 서부지법은 영장을 신속히 발부해줬습니다. 이것은 법원 쇼핑이자 영장 쇼핑이 아닙니까?
맞습니다!
또한 현직 대통령은 내란 및 외환죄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소추를 받지 않는 법입니다. 공수처는 수사를 할 수 없는 다른 죄를 수사하는 과정에서 내란죄 혐의를 발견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것이 적법한 절차가 맞습니까?
아닙니다!
취임 전부터 선제 탄핵을 외쳤던 자들이 정해놓은 윤석열 탄핵이라는 답으로 결과를 이끌어가는 공수처와 서울 서부지법의 답정너 수사가 아닙니까?
맞습니다!
급박한 사태 수습을 위해서라면 법 앞에 평등하게 보장되어야 할 한 사람의 기본권을 이렇게 침해해도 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수사와 구속기소의 과정을 보면 너무나도 많은 부분들이 졸속이고 예외에 예외에 예외를 쌓아 올려놓은 바벨탑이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는 것입니다.
저는 재판관님들께서 혼란스러운 대한민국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국민만을 보고 판결하겠다고 말씀하신 것이라고 이해를 해보겠습니다만, 그러나 만약 그러한 이유로 탄핵을 인용하는 판단을 하신다면 그 결정은 대한민국을 안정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더 혼란한 상황으로 이끌어 갈 것입니다. 민주당의 국회는 압도적 다수 의석을 가지고 수십 번의 탄핵소추를 통해 합법적으로 고위공직자들을 직무정지시켰으며 합법적인 예산권을 가지고 합법적으로 원전 생태계 지원 예산 등 필수 예산들을 삭감했으나 사실은 그들에게 주어진 모든 것을 불법적으로 활용하여 대한민국을 마비시키는 실질적인 내란 행위를 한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헌법과 법률의 고귀한 목적을 완전히 무시하고 정적 재건하는 하찮고 추악한 목적으로 악용한 사례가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국민들은 8년 전과는 다릅니다. 법조계의 기울어진 운동장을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현재 재판이 진행 중인 간첩 사건이 몇 건입니까? 4건입니다. 특히 청주 간첩단 사건과 민노총 간첩단 사건은 온갖 방법을 동원해 재판을 지연시켰고 1심 판결에만 각각 29개월, 18개월이 걸렸으며 창원 사건은 2년 동안 두 번의 재판만 이루어진 채 중단된 채로 피고인들이 구속기간이 지나 다 풀려있는 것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또한 민주당의 이재명 당대표와 관련된 판결은 어떻게 됐습니까? 모조리 다 지연되거나 상급심에서 판결이 번복되고 있는 것을 아시고 계십니까? 윤 대통령 탄핵소추 의결의 핵심적인 증언을 제공했던 지렁이 메모의 주인공 홍장원 차장은 어떻습니까? 투약 상태에서 진술했다는 사실이 드러났고 대필 의혹까지 발생하고 있지만 놀랍도록 언론은 조용하고 내란죄 기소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는 사실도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고합니다. 이제는 헌법재판소가 우리법 연구회의 사조직에 의해 점령당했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선거 결과에 대한 불신에 재판 결과에 대한 불신까지 더해져 심각한 상태까지 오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양심 있는 네 분의 재판관들에게 요청합니다. 대세를 따라 안전한 판결을 하려는 유혹을 떨쳐버리시고 대한민국 건국에 놀라운 기적이 있을 수 있게 한 1등 공신인 여러분들의 자랑거리인 법치주의를 수호해 주십시오. 여러분, 대한민국이란 단어가 나오면 수호하자라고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대한민국이란 단어가 나오면요. 네, 수호합시다. 공산주의와 전체주의와 주체사상과 싸우다 돌아가신 순국선열들의 피 위에 세워진 대한민국!
개인의 창발적 자유가 보장되는 대한민국!
수호하자!
질서 있는 대한민국!
수호하자!
정치적 야욕으로 법을 악용하고 법 위에 서려는 자들이 처벌받는 정의로운 대한민국!
수호하자!
이 대한민국이 지켜지기 위해 여러분들 앞으로도 끝까지 기도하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